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을 찾는 백성들, 함께 모여 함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얼마나 귀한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레이스교회에서 진행하는 수요모닝큐티 시간입니다. 저는 홍대권 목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찬양을 아시나요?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이 찬양 후렴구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백성 되게 하소서. 여러분 혹시 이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고쳐주실 거라고 믿으십니까? 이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바램대로 참 좋은 세상이 됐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시면 모든 것들이 치유되고 모든 것들이 고쳐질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고치기를 원하시는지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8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육축을 권념하사 바람으로 땅 위에 불게 하시매 물이 감하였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이 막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감하고 7월 곧 그 달 17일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감하여 시월 곧 그 달 1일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지은 창을 열고 까마귀를 내어 놓으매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어 놓아 지면에 물이 감한 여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접촉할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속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어 놓으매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감한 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어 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상에서 우리가 가장 바라는 것들이 있다면 이 악해져 가고 있는 세상을, 이 땅을 하나님께서 고치시고 우리 모두 주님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살아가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의 희망이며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지 않을까요? 그러나 주님의 약속은 2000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가 사실 조금 마음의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수십 세기에 걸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 역사하심을 아직까지도 기다리며 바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가 물 위를 떠다닌 지 150일이 지난 무렵이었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뱃속에서 다른 동물들과 함께 노아의 가족들은 생활을 해야 했고요. 하나님의 그 새로운 나라의 시작을 계속해서 꿈꾸면서 살아왔어야 했습니다. 노아를 통해 하신 그 사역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그 구속사역은 여러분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기다려야만 하는 시간이 다 지나간 후에 주가 보시기 가장 좋은 시간에 그 뜻을 이루어 주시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1절을 보시면 바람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 바람을 불어서 물이 줄어들게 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방주 안에서 살았던 많은 창조물들에 대한 배려였죠. 왜냐하면 물이 너무나도 가득 넘쳐서 그 물이 언제 빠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물을 조금이라도 낮춰주는 그런 배려를 노아의 가족들에게 그리고 동물들에게 했었던 것이었습니다. 물이 줄어들어서 동물들이 밖으로 빠져나와야만이 하나님의 새로운 사역하심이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쓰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노아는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계획하신 순간 그들은 그 땅을 드디어 밟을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에게도 홍수와 같은 안 좋은 일들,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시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고통스러워서 그 고통에 몸부림치는 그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기다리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역사하심을 바라봐야 하는 그 순간임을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만이 하나님의 그 일하심, 그것이 우리 삶에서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 가지고, 이 믿음 가지고 이번 주도 꼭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